네, 안녕하세요. 빅풋입니다. 이천이십 년 빅풋의 소액결제 사업 컨설팅 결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액결제 관련 총 결산입니다. 소액결제 현금화 사업 하실 분, 즉 컨설팅 모집 관련된 거 정리를 한번 했고요. 컨설팅 받은 사장님들을 지켜본 하나의 결론, 관점을 한번 설명할 거고요. 그리고 현재 소액결제 현금화에 대한 올바른 사용법과 현재 트렌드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소개를 하겠습니다. 소액결제 현금화 사업 하실 분 컨설팅 모집 관련, 그죠? 제가 공고를 많이 올렸죠. 어, 이제는 자, 이번 달을 마지막으로 해서 모집 및 컨설팅을 해드리고 더 이상은 이제 상담을 무시할 겁니다. 네, 왜냐면은 저도 이제 바빠졌고 컨설팅도 제가 생각한 것만큼 어느 정도 지금 받았어요. 예. 어, 정말 많은 분들이 진짜 저한테 상담을 했었는데 이제는 어, 글쎄요, 내년에 제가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특별한 사연을 보내서 지금 상황에서는 무조건 돈을 벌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저를 설득할 수 있는 분들 아니면은 이제는 더 받을 생각이 없습니다. 너무 피폐해지고 <laughs> 저도 바쁘고 힘들고 그래요. 예. 그렇기 때문에 돈 벌 수 있는 분들은 와서 돈 버시는 거고 돈 못 버시는 분들은 못 버시는 거예요. 이것도 하나의 운이고 하나의 인연이고 하나의 타이밍이죠. 자, 정말 다양한 분들이 있었어요. 보이지 않는 사이버라 그런지 정말 별 그지 같은 새끼들부터 정말 이상한 생각하는 사람들까지도 다양하게 있었습니다. 물론 정상적인 어, 사장님들도 많이 있었어요. 예, 많이 있었는데 어, 일단은 정상적인 분들보다는 이런 그지 같은 놈들부터 시작해서 이제 떠보는 놈들, 하고 싶은데 마음만 앞서는 사람들, 뭐 진짜 어, 돈 있는 척하고 돈도 없는 친구들, 사기꾼들, 뭐 저한테 이거 하는 방법 배워서 어디서 사기치는 놈들부터 시작해서 진짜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었어요. 정말 유튜버를 통해서 다시 한번 느꼈지만 세상에는 다양한 사람이 존재하고 그 사람들은 정말 어, 개성이 강하다고 볼 수 있죠. 그냥 또라이들? 예, 저 포함, 저 포함이에요. 예, 저도 또라이 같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 성격이 다르기 때문에. 자, 모집 영상을 많이 올렸는데 저 진짜 많이 올렸잖아요. 예. 뭐 맨날 허구한 날 뽑는다고 할 수도 있어요, 빅풋이. 그러나 사실상 뽑은 분은 그리 많지 않아요. 예. 왜 그러겠어요? 바로 위에 때문에 그래요. 정말 다양한 거지들부터, 예? 다양하게 이상한 생각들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 제 영상을 올린 걸로 치면은 막, 아, 빅풋은 저거서 막 백 명, 이백 명 컨설팅 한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할 수 있지만 그렇게 못해요. 사실상. 예. 한 그래도 꽤 하긴 했어도 그래도 한 스무 군데 정도 컨설팅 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올해 올해 그러니까 거의 뭐 이월 달? 일월 달? 거의 한 구 개월, 십 개월 정도 진행하면서 정말 많은 사람들과 상담을 했지만 사실상 그, 그리 많지 않다는 거죠. 예.
어, 그만큼 이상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예. 그리고 좀 특이했던 거는 이제 여자분들도 문의가 몇 있었어요. 예, 여자분들도 몇 명 있었고, 그 중에서는 지금 두 분이, 예, 여자 사장님으로서 어, 지금 하고 있는데, 한 분은 이제 뭐 동생한테 넘겨가지고 이제 어떻게 보면 여자 사장님 딱 한 분 계신다고 보면 되는데, 어쨌든 되게 열심히 하세요. 네. 어, 여자라서 그런지 좀 더 어, 세심하게 멘트를 잘 날려서, 날려서 그러는지 제가 손님들을 붙여드리면은 어, 잘 대응해가지고 고객 만족도가 높더라고요. 예. 자, 그리고 미성년자들이 그렇게 문의가 왔을 줄은 몰랐어요. 예. 어, 고딩들이 돈 욕심이 있어가지고 걔네들이 과연 정상적인 애들인지 모르겠어요. 뭐 일진일지 아니면 진짜 학교 그만둔 애도 있어요. 어, 별의별 애들이 다 있는데 미성년자가 하기에는 이거는 아무래도 힘들죠. 네, 미성년자는 어딜 가도, 예, 이런 건 하면 안 됩니다. 예, 그 나이 때는 그 나이에 맞는 거를 해야지 어렸을 때부터 벌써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괜히 미성년자라는 기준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대학생 사업 사장도 있어요. 지금 현재. 예, 대학생인 친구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어, 미래가 밝아요. 돈 욕심이 많아가지고. <laughs> 예. 어, 배운 만큼 써먹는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좀 나이가 많은 이제 오십 대 후반까지도 있었어요. 예. 스마트폰도 잘 못 쓰시고, 예, 제 내용을 이해를 못 하시는데도 진짜 어떻게 먹고 살라고 진짜 멀리서 오신 분도 있었어요. 멀리서 와가지고 어, 하자고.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그렇잖아요. 사이버상으로 이렇게 뭐 컨설팅비 입금하고 배우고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얼굴 보고 현금, <laughs> 현금으로 이제 뽑아서 갖고 와가지고 이제 알려달라고 하신 분도 있었는데 계약서 쓰고 다양하게 문의가 있었습니다. 자, 돈 욕심만 있는 바보들의 문의가 진짜 가득한 모집 상담들이 많았습니다. 예. 그러니까 저기에는 다 포함되어 있어요. 여기에는 떠보기, 사기꾼, 아니면은 어, 욕심만 가득한 지금 상황에서 할 수도 없는데 컨설팅, 컨설팅비도 없어요. 아, 컨설팅비는 뭐, 어, 다음 달, 다다음 달 월급 들어오면 할게요. 그런 사람 치고 한 명도 한 사람이 없어요. 아, 언제 저기, 저기 제가 돈 받을 낀데 해서 그때 할게요. 그거 똑같은 거예요. 제가 다다음 달에 어, 차를 바꿀게요. 근데 그때 가서 돈이 없던가 다른 데 돈이 있었으면 차 못, 못 바꾸겠죠? 똑같은 원리예요. 돈 많이 벌고 하시는 분들은요, 바로 상담 받고 계약서 쓰고 바로 컨설팅 받고 그리고 뭐 홈페이지 만드는 거 확인하고 컨설팅 받으면서 궁금한 거 물어보고 그게 밤 열한 시든 열두 시든 새벽 한 시든 두 시든 저하고 상의해서 계속 진행해서 미친 듯이 파고든 분들이 바로 하고 돈을 벌었어요.
그게 아니고 여유 있고, 어, 내일 계약하시죠? 예, 내일 모레 배우겠습니다. 예, 제가 좀 바빠서요. 컨설팅 진행하신 사장님들 중에서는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자기 본업이 바쁘신 분들은 또 못해요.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어쨌든 모집 상담들이 정말 제가 한 삼, 사백 명, 오백 명? 예, 저 이저 기껏해야 유튜브 천 명짜리인데도 어, 제 영상 조회수 보면은 많지 않아요. 예, 많지 않은데도 진짜 별의별 문의가 다 있었어요. 정말 힘들었습니다. 소액결제는. 자, 그러면 이제 관련 두 번째 걸 한번 볼까요? 자, 이제 이걸 볼게요. 자, 돈 벌 사람들이, 예, 돈 벌 사람들이 이걸 불법인 합법인 이걸 논하는 것 자체가 진짜 웃기지 않아요? 예. 아니, 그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붕어빵으로 돈을 많이 벌어요. 근데 배 아프잖아요. 아씨, 내가 회사에서 일하면은 세금 떼고 이백오십 버는데 붕어빵으로 한 달에 삼백 이상 버네? 그럼 나도 할까? 아, 근데 불법이네. 노점상, 노점상에서 걸리면 어떡해, 경찰한테. 그럼 벌금 먹지 않나? 그 저기 리어카는 어디다 보고 하지? 아씨, 못해. 이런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배알이 꼴려서 그런 거예요. 남이 돈 버는 거는 부러워요. 근데 내가 막상 하려니까 걸리는 게 많아요. 이런 사람들이 진짜 문의가 많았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 중에서도 아, 자기는 준비가 다 돼 있다. 근데 이게 합법이면 하겠다. 도대체 이걸 왜 저한테 문의하는지 모르겠어요. 예? 그냥 합법이면은 뭐 돈 모아서 편의점을 차리던가, 예? 아니면 어디 매장 저기 임대해가지고 장사를 하시던가 쇼핑몰 차리던가 하시면 되잖아요. 그죠? 근데 그거는 돈도 많이 못 벌고 리스크가 크다고요? 그럼 리스크가 적고 돈이 적게 들어가면서 돈을 벌 수 있는 이 사업은요? 그냥 불법이라고 정해져 있잖아요. 근데 제가 항상 말하죠. 이게 합법이면은 아니 포스터 광고라도 만들어서 엘리베이터 뭐 그, 그 저기 뭐 거기 안에다 붙이라고 할 기세이십니까 진짜? 예? 이게 합법, <laughs> 합법 절대 아니에요. 불법으로 분류는 되어 있지만 어찌 보면 편법이고 불법일 수도 있고 단지 이 그만 이제 이 틈새 시장인 거예요. 예. 여기서 돈을 버는 사람들은 지금도 벌고 있어요. 돈 많이 벌고 있어요. 부러울까요? 본인이 하기에는 부담되고 무섭고 주변에서 만류하고 남이 돈 벌고 있는 거는 부럽고 그런 인생을 왜 살, 왜 삽니까? 예? 그러려면 이런 거에 관심도 갖지 마요. 안전한 주식을 하세요. 도박해서 돈을 날리든 따든, 그죠? 뭘 이걸 빌빌거리면서 이거를 관심을 가집니까? 예? 다른 거 하면 되지. 그런 사람들이 어, 다 말아먹어요. 나중에 보면은 웃기게도. 그러니까 돈 벌 거면은 확실하게 돈을 벌고 돈을 안 벌 거면은 그냥 합법적인 것만 하세요. 예? 그 합법법 좋아하면 합법적인 거를 하시는 게 좋지. 이걸 저한테 물어보는 사람들 정말 많았어요. 픽풋님, 이거 불법 아니에요?
소액결제는 어딜 가서 검색해도 불법이라고 명시는 되어 있어요. 근데 불법으로 처벌을 대놓고 받지는 않아요. 누군가 피해자가 있어야 별-, 처벌을 받지. 근데 그 피해자는 뭔가 엄청난 피해를 봐야겠죠? 내가 불법 수수료 떼었다. 오만 원, 십만 원 떼었다. 경찰에 신고해요? 경찰에서 이거 민사로 넘겨요. 왜요? 돈을 안 받는 게 아니잖아요. 안 낸, 안 내야 수수료 떼고 다 돈을 받은 거기 때문에. 근데 얘네들이 이걸 조금 더 수수료 착취하는 것 같다. 경찰이 그렇게 한가하지 않아요. 경찰은 불법 토토 사이트 우리나라에 사십만 개, 삼십만 개 넘게 있는 삼, 사십만 개가 되는 토토 사이트도 지금 감당이 안 되는 상황이에요. 지나가는 불법 마사지, 뭐, 뭐 불법 경륜, 불법 경마, 막 불법 사기꾼들 넘치는 경제사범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나 소액결제 때문에 뭐 오만 원 손해본 것 같아요. 처리해주세요. 뭐 중고나라 신고하듯이 이게 중고나라에서만 쏟아지는 게 오히려 소액결제 이거보다 훨씬 많겠네요. 그러니까 이거를 논할 시간에 차라리 투잡을 떼가지고요 돈을 버세요. 노가다를 뛰던가, 예? 이런 거, 아, 이거 불법 합법, 이거 불법 합법 이렇게 할 시간에요. 그 시간에 가족들하고 더 보내던가 운동을 하던가 창조적인 뭔가를 하세요. 이거에 관심 갖지 마시고요. 돈 버는 사람들은 그런 거 따지기도 전에 일단 돈 냄새 맡으면 바로 시작합니다. 불법이건 합법이건 간에. 자, 돈 벌 분들은 닥치고 돈 버시려고 할 때만 덤빌 수 있는 사업이에요. 이거는 사업치고 컨설팅비가 적잖아요. 작게 들어가요. 몇 천만 원 들어간 거 아니잖아요. 예? 몇백 선에서 어, 진행이 간단하다는 게 이것 때문에 쉽게 생각하는데 쉽게 생각하면 안 돼요, 절대. 지금 취업도 힘들고 일반 장사도 힘든 시기가 지금 코로나 시기예요. 그죠? 이만한, 이만한, 이만한 사업 있다고 생각하세요? 이제 끝이에요. 예. 제가 더 이상 이제, 어, 컨설팅 안 해줄 거니까. 예. 이제 열받더라고요, 저도. 어디 가서 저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에서 찍찍 올려와가지고 오십만 원, 육십만 원 알려드립니다. 뭐 이런 애들한테 가서 배우세요. 예. 이제 그 돈 날리고 한번 쓰라린 경험을 겪어봐야 빅풋이 제대로, 어, 컨설팅 해줄 때 할 걸 이제 후회를 하겠죠. 근데 이것도 한다고 다 돈 버는 건 아니잖아요. 예. 근데 그만큼 노력을 해야 되는 거니까 쉽게 생각하면 안 돼요, 절대로. 자, 진짜 진행하고 했, 이게 제일 안타까웠어요. 진짜 진행하려고 했는데 가족 반대의 이유로 못 하신 분들, 예. 이분들만 한 열댓 명 될걸요? 특히 결혼하신 분들, 와이프 반대, 가족이 불화까지 봤어요. 예? 부부싸움 했다고 이것 때문에 하려고 했는데 막, 막 말려가지고.
결혼을 했으면은 그 부인한테, 와이프한테 신뢰도 못 얻은 사람이 어떤 사업을 하겠어요. 그죠? 평상시에 그러면 뭐 도박이나 뭐 사업으로 말아먹던가 그런 게 있었을 거 아니에요. 쉽지 않죠. 뭔가 신뢰가 없으니까. 물론 그래서 다시 일어나고 싶은 마음은 알겠지만 가족들이 최우선이에요. 이거는 되게 중요한 거예요. 가족들을 설득 못하는데 뭔 사업을 해요. 그죠? 아니, 사업하는 사람들은 사장이에요. 사장이면은 고객들이 있고 고객들한테 항상 좋은 소리로 서비스를 제공하고 설득해야 되는데 가족도 설득 못하는데 뭔 사업을 합니까? 그럴 땐 그냥, 그냥 생각 접으세요. 저한테 상담받고 진행할 것 같이 막 한 다음에 막 이따 마지막으로 와이프만 설득하면 됩니다. 예? 이렇게 말하는 사람 처음에는 제가 몰랐어요. 근데 그 사람들 다 진행 못하더라고. 한 명도. 와이프도 설득 못하는데 이걸 할 수 있을까요? 못한다는 거예요. 못합니다. 못해요. 이거는 가족을 차라리 지키세요. 본인들은 하고 싶은데 가족들이 결사반대. 이거 마치 애들 같지 않아요? 어? 엄마 나 저 장난감 사줘. 안 돼. 아, 저거 갖고 싶단 말이야. 안 돼. 안 되는 건 이유가 있겠죠. 엄마의 마음을 알 수 있을까요? 현재 돈이 없다. 나갈 돈이 있다. 저 장난감 위험하다. 저걸로 인해서 누군가 다쳤다. 평이 안 좋다. 어, 여러 가지 들은 뭔가 있고 그런 상황이 있어서 못 사주는 건데 단지 아이가 난 저거 자꾸 저 갖고 싶다. 저거 갖고 저것만 있으면 행복하겠다. 떼쓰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그러나 명확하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엄마 나 저, 저 장난감 사줘. 저 장난감이 있으면은 내가 저걸로 무엇을 공부하고 이걸로 인해서 어떤 대회에 준비하고 이게 있어야 내가 그림 공부하는데 이걸 하나의 모델로 삼아 살 수 있어. 어떤 설득할 만한 이유가 명확하게 있으면은 엄마도 아씨 돈 나가야 되는데 그냥 사줄까? 사주겠죠. 아씨 저거 아이들이 쓰다가 다쳤다고 하는데 그러면은 아들아 저거 해서 이렇게 하면 손 다치니까 그거 하고 하지 그렇게 할 거야? 아, 저거 절대 그렇게 안 할 거고요. 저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만 사용하고 놀 때는 요렇게만 하겠습니다. 오케이? 명확하게 사업적인 마인드로서 상대방을 설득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분들은 언제나 돈을 벌어요. 뭐래도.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해야 되지. 진짜 진행하는데 가족 결사에 반대로 이 진짜 못하신 분들은 진짜 안타깝긴 해요. 예, 누구보다 하고 싶었을 텐데. 그래서 소액결제 현금화 사업 하실 분 컨설팅 모집 관련은 이렇게 제가 정리를 했습니다. 예, 이번 달까지 마지막으로 모집하고요. 예, 어, 거기서 골라서 뭐 잘해야 뭐 한 명 정도, 한두 명 정도 진행할 수 있지만 그 뭐 그 이상 뭐 받지도 못하고 받기, 받고 싶지도 않고 올해는 더 이상 어, 상담 받지도 않, 않을 거고요. 예, 내년이나 돼서 이제 모집 공, 요즘에 제가 모집 공고 요즘 안 올리고 있잖아요. 저도 바쁘고 힘들고, 예, 지금 업체 분들만 관리하기도 벅찹니다. 제 거, 제 거 일하면서요. 이상 소액결제현금화 사업 하실 분 컨설팅 모집 관련 어, 정보였습니다. 자, 일 분 여기서 끝입니다.